안녕하세요. 저는 티오리 VR팀의 조민기입니다.
저는 티오리 연구원 김영훈입니다.
체인라이트 팀 연구원 배예찬입니다.
드림의 컨텐츠 팀에서 리서처로 일하고 있는 정현식이라고 합니다.
티오리 AI팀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명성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티오리 사람들과 함께 2023년 수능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수능 아주 오래전에 봤습니다.
네, 저도 꽤 됐는데
2014년도에
저도 14년.
저는 원래 봤어야 할 때는 15년이었어요. 네.
국어 영어는 만점을 받았고요. 나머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국어 영어 만점이면 잘하는데? 국어 영어 3등급 나왔던 것 같습니다. 수학 아마 2등급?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재미로도 아직 국어 영어는 풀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이제 오래돼서 수능 성적이 <laughs> 기억이 나지 않는데 영훈님은 기억나시나요?
얘기해도 되나? <laughs> 12121 나왔습니다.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포항공대학 창의 IT 융합공학과 나왔고요.
저도 같은 학과 나왔고요.
포스텍 컴퓨터공학과를 나왔고 저도 마찬가지로 수시로 가서 뭐 영향은 없었습니다.
항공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냥 수시 only에 커트가 있는 학과들도 있긴 한데 딱히 수능 성적을 보진 않아서.
저는 부산대학교 이제 정보통신공학부를 나왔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컴퓨터학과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국어 영어를 그때 잘 봤었기 때문에 국어 영어는 자신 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이라면 어떻게든? <laughs>
수능 영어 제대로 공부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나마 수학이 제일 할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하나라도 풀면 다행이지 않을까.
예전에 푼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반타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킹대회를 할 때보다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팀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셋 중 꼴찌만 피하겠습니다.
오, 저 편견만 하겠습니다.
문제를 푸는 것보다 푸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언수외라고 했다가 이제 국어, 수학, 영어로 바뀌었다는 거 정도만 알고 있어요.
우리 때도 국수영이었어.
아, 그래요?
그거 언제적 얘기인데. <laughs>
저는 이제 언수회를 봤지만 지금은 뭐 국영수.
시작!
오, 첫 번째는 비문학이고 두 번째는 문학이에요. 근데 말하면서 풀기에 문제가 생각보다 어려운.
그러게요.
<laughs> 특히 국어라.
와, 문학 진짜 감도 안 오는데?
고정까지 넣으셨군요.
너무 어려워. 자신이 없어. 이거는 국어 만점님께서 풀어주셔야.
아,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네, 10점 돌려주세요.
이렇게 딱 찍으면 1번,
답이 어딨어요?
이렇게 또 답을 딱 찍으면 10개 중에 5개 맞았습니다.
저는 10개 중에 7개 맞았습니다.
저 7개 맞췄습니다.
저도 7개 맞췄습니다.
저도 7개.
네, 오랜만에 글을 읽으니 <laughs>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글보다는 코드를 <laughs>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이제 사람의 언어라는 게 또 이렇게 어려운 거를 다시금 <laughs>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렵구만.
와, 진짜 어렵다.
국어 어렵다. 갑자기 수학도 자신이 사라지고 있는데 지금?
24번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만 시간이 더 있었으면 22번 바꾸지 말걸.
그리고 이제 평소에는 시간 제한이 없는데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정해진 시간 안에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는 것 같고, 수학보단 국어가 자신 있었는데 <laughs> 수학은
답이 없어.
응?
2번에서 벌써 막혔어.
뭐야?
뭐지? 답이 없어.
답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랑 똑같은 실수하신 것 같은.
미분을 하면 상수항이 날아가는 거 안 된다. 멍청이 두 명 똑같은 짓을 해버렸죠?
딱 걸렸죠?
이렇게 빨라요, 라피스님.
그래도 수학은 제 메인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아! 어려운 거다. 잠깐만.
안 돼.
<laughs> 이게 뭐였지? <laughs>
근데 답이 왜 없지?
아니, 영훈님만 믿었는데 <laughs> 왜 답이 없죠?
엄마야.
오, 또 답이 없어. 아니, 저는 25번에 답이 180분의 179란 엄청난 숫자가 나오는데요.
180?
네.
삼차함수가 어떻게 생겼었죠?
S.
S인데 어디를 찍어가야 되지?
아, A 두 벡터 AB 뭐야? 요즘 젊은이들은 이런 거 배워요? 키워드는 아는데 수식 다 까먹었죠? 이래서 제가 수학에 자신 없다고 한 거였습니다.
지금 나도 자신감이 실시간으로 떨어지고 있어 지금.
다
좋지 않아.
봤던 내용이긴 하잖아.
역시 수학은 안 쓰면 까먹습니다.
challenging하네요.
그래도 국어보단 훨씬 할만했어요.
음,
어렵진 않고 사실 저도 구글 주면 다 풀 수 있어요. 국어는 구글 줘도 못 풀거든요. <laughs>
이제 맞았으니까 암산으로 푼 것으로 하겠습니다. 시험지가 깨끗하지만 <laughs> 맞았기 때문에 네. 5개 중에 4개 맞았습니다. <laughs>
저도 5개 중에 4개 맞았습니다.
수학 5점.
저도 5점.
저는 찍기에 성공해서 4점.
오케이.
오.
확통 문제를 어떻게 푸셨나요?
저 다 직접, 네, 카메라에.
쓰셨나요? 확통은 이제 모든 경우의 수를 쓰는 게 <laughs> 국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암호학을 많이 공부했는데 당연히 암호학 관련 수학 필요하고 그냥 컴퓨터 공학 전반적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설계하든지 이럴 때 수학적인 지식은 충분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적분 같은 케이스는 조금 보기 힘들긴 하지만요.
저는 오히려 AI 머신러닝 쪽을 전공하다 와가지고 좀 미적분을 안 잊어버리고 오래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 하는 일에서는 좀 연관성이 있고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영어는 그래도 영어 자료를 읽으니까 풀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수능 영어는 저희가 평소에 보는 영어랑 좀 다르다고 생각해서 전 영어를 제일 못할 것 같습니다.
영어 두렵다.
영어 털릴 것 같은데?
아, 영어에서 만회해야 해.
에이, 해봤자 해봤자 한 문제 차이야, 한 문제 차이.
Attention, AI에서 핫한.
아,
아니, 지문이 긴데? 이거 11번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이 모든 문제에 답 같은 게 두 개씩 있어요. <laughs>
마지막 문제가 되게 어렵네.
그래서 저는 가운데가 더 어려운데.
저도.
인가?
가운데 게 답이 두 개씩 있는 것 같고 마지막 거는 그나마
아, 근데 가운데 것도 확실히 헷갈려. 뭔가, 아니, 사실 다 모르겠어.
A가 하나가 있고 B와 C는 두 개가 있으니까 1번은 정답이 아니고
어렵네요.
답 같은 게 두 개씩 있어요.
그래도 저는 국어보단 할만했던 것 같아요.
문제당 시간이 그리고 더 길었어요.
음,
근데 정작 답을 틀릴 것 같아, 이러고서 나.
아, 맞아.
너무 불안해.
이러고 틀리면 사실 의미가 없네.
전 4개 중에 3개 맞았습니다.
4개 중에 하나 맞았습니다. <laughs>
저 단 한 개.
저는 3개.
저 4개. 아, 네 문제구나.
오.
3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오답을 보니까 다 납득이 가. 딱히 할 말은 없는 것 같아.
아니, 한 문장이 다섯 줄이나 되는 건 저는 말이 안 된다 생각해요. 현실에서 이만큼 긴 문장을 마주쳐서 이게 뭘 뜻하는지 찬찬히 읽어보면서 이해할 일은 되게 드문 것 같아요.
많진 않지.
네.
십몇 년 전에 제가 참 대단한 것 같고, 요즘에는 이제 번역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를 하나만 맞추셔도 이제 영어 자료를 읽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실제로 이제 저희가 공부할 때 읽는 기술적인 문서들은 항상 그 같은 용어들만 사용되기 때문에 수능을 5개 중에 하나만 맞추더라도 이제 영어 문서를 보고 공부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들 대단합니다.
저 고등학생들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거 푸는 건 되게.
저희보다 훨씬 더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공부하고 푸시는 거잖아요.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한때 저도 이런 거 푸는 대단한 고등학생이던 시절이 있었을 텐데 이 몇 년 지나고 나서 해보니까 진짜 어렵네요. 대단하다 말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까지 2024학년도 수능 문제를 풀어보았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따라하시죠. <laughs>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댓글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